자, 호기심이 음악 작곡에 끼치는 영향. 호기심이 새로운 곡을 만들고 싶어하는 욕구를 불러일으키고 되게 만족스러워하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음률을 만들어내면 되게 신난 거야. 그렇게 해서 그 호기심이 근데 그 창작에 제일 큰 영향력을 끼친다라는 내용이에요. 얘도 별 그려지나 볼까? 아, 되네. 자, 그래서 원래 원문의 책 내용이 How your brain composes music. 너의 뇌가 너의 음악을 어떻게 작곡하는가. compose 작곡하다, 구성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러니까 음악 작곡가 호기심에 대한 내용이야. 자, Beethoven's drive to create something novel. 뭔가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고자 하는 그 욕구는요. 베토벤의 욕구는 무엇이냐면 그의 취향, state 상태, 호기심의 상태, 취향이 아니네요. taste가 아니라 state다. 그 호기심의 상태의 reflection, 반영, 반사, 뭐 이런 뜻이야. 반영. 그러니까 호기심의 상태가 반영이 되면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거야. 새로운이죠, 새로운. Our brains experience a sense of reward. 어떤 보상감을 경험을 합니다. 우리의 뇌는. <clears throat> 언제? 우리가 뭔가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때. 뭔가 들어본 적이 없는 음을 내가 만들어내면은 근데 그게 또 좋은 음이면 되게 좋겠지, 그치? 신나지? 그게 작곡의 재미지. 그래서 in the process of exploring something, 뭔가를 탐구하는 그 과정 속에서. 근데 그 무언가 뭐냐면은 불확실한, uncertain. 불확실한 무언가. 정해진 게 없으니까 불확실한 거가 되겠지, 그치? Such as 예를 들어 musical phrase, 음악의 악절 같은 건데 that we have never played, 우리가 결코 연주해 본 적이 없고 또는 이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완전 novel, 새로운 거죠. New novel. So when our curiosity, 우리의 호기심이 이끌어줄 때 어디로? Something novel, 뭔가 새로운 무언가로 이끌어줄 때, 자, 여기 단어는 빈칸으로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호기심이 새로운 무언가로 이끌어줄 때, 그치? 그 resulting, 그 결과, reward, 그 결과적으로 나타난 그런 reward는 보상은 새로운 걸 만들어내서 딱 그러면 우리를 좋게 해주지. 기분이 되게 신나게 해주겠지. 그 보상은 이게 주어고 bring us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무엇을? 기쁨의 감정을, pleasure의 센스를.
이게 다예요, 이 글은. 계속 그 얘기 나올 거야. 그 예시로 베토벤을 예시로 들고 있는데, 자, a number of, a가 붙어 있으면 많은이죠. 많은 수의 그런 investigators, 뭐, 여기선 조사를 했다기보다는 뭐, 지금 이것에 관한 조사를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냥 연구자라고 보면 돼요. 여기서는 연구자로 봤어. 그래서 많은 수의 연구자들이 have modeled, 모델을 삼아 온 거예요. 그치? 뭔가 보고 본보기를 삼아 왔다. 뭐를? How curiosity influences musical composition. 어떻게 호기심이라는 것이 영향을 끼쳐 왔는지 어디에? 음악의 작곡에. 그 방식을 이렇게 모델로 삼아서 그렇게 연구를 해왔는데 In the case of Beethoven, 베토벤의 경우에는요. 자, 컴퓨터 모델링이 focused on the 32 piano sonatas written after age 13, 13세기 age 13, 13세 이후에 적혀진 그 작곡이 된 거겠지. 그러한 피아노 소나타 32곡에 집중된 그런 컴퓨터 모델링이, 그치? 컴퓨터 모델링, 컴퓨터에다 그 음을 다 넣어 본 거야. 그것이 드러냈어. 밝혀냈다. 컴퓨터가 밝혀낸 거야. 뭐를? 이 사실을. 어떤 사실? 여기도 한번 잘 봐줄게요. The musical patterns found in all the Beethoven's music. 베토벤의 그런 음악에서 발견되어지는 모든 음에서 발견되어지는 음악적 패턴들이 감소를 한다라는 거야. 어디에 있어서? 나중에 소나타들, 후반의 소나타들. 그러니까 32개의 소나타 중에 후반에 작곡한 소나타 중 초반보다 후반에는 계속 반복적인 패턴이 감소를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감소라는 자리 어휘 조심해야겠지? 감소. 그리고 패턴이라는 거는 뮤지컬 패턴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을 얘기해줘. 그게 점점 없어져. 그 얘기는 뒤로 갈수록 베토벤은 뭘 궁리한 거야? 새로운 음, 새로운 어구, 새로운 구절을 공부하려고 궁리를 해낸 거지. 그치? 자, while novel patterns, 반면에 새로운 패턴들은 어떻게? 늘어났겠지. 그치? 새로운 패턴들은요. 어떤 패턴들이냐면 including patterns, 어떤 패턴을 포함한 거냐면 that they were unique, 독특한, 특이한 to the particular sonata, 특정한 소나타의 어떤 독특한 그것에 후반에 그러한 것들에 이런 패턴들이 새로운 패턴들이 그리고 새로운 패턴들이 어떻게 된 거예요? 새로운 패턴들이 증가해 나갔다. 그러니까 이미 반복되고 있던 그런 뮤지컬 패턴들은 줄어들고 그리고 후반 뒤로 갈수록 그가 만든 그 악곡들의 뒷부분으로 갈수록 어때? 독특한 패턴이 드러난 거야. 그치? 32개의 소나타가 아니라 32번 소나타니? 맞네. 32번 소나타네. 그러니까 앞부분에 뭔가 패턴이 반복되는 게 보이고 뒤로 갈수록 새로운 패턴이 나오는 거야. 그치?
네.
자, 다시 얘기하자면 이 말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뭘 의미하는 걸까요? 베토벤은 자꾸 새로운 걸 만들어내려고 한 거지, 그치? 다시 말하자면 베토벤의 음악은 덜 예측 가능해집니다. 아이, 재밌네. 예측 가능한 거면은 반복적인 거고 덜 예측 가능한 거면 새로운 거가 되겠지, 그치? 시간이 흐를수록 뭐 하면서 그의 호기심이 drove the exploration of new musical idea, 새로운 음악적 아이디어에 대한 탐구로 이끌어주면서, 탐구로 이끌다. 즉 호기심이라는 것. 호기심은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드라이버, 이끄는 자가 됩니다. 무엇에? 인간의 창의성에. 요약문 같은 걸로 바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새로운 것은 창의성. 그 창의성은 호기심이 원동력이라는 거야. 호기심, curiosity. 어렵지 않아요.